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원그룹 총무팀 3년차 김민석 매니저입니다. 총무팀에서 사실 관여하고 있는 업무 분야가 굉장히 넓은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직원들이 일할 수 있는 그리고 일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여기 본사나 여기 사업장에 들어가는 집기나 냉난방기, 차량, 복합기 이런 것들을 구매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 또 사업장의 공사나 인테리어 이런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출근하면 가장 먼저 전날 정리해 놓은 업무 리스트 메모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하는데 메일과 사내 메신저 그리고 전자결재를 확인해서 현업팀에서 들어온 발주와 각종 요청사항을 정리하고 긴급하고 중요한 것부터 차근차근 처리합니다. 총무 직무가 이렇게 법무 같은 어떤 특정한 전공을 해야 되는 그런 직무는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역량은 이제 인간관계를 풀어나가는 역량, 커뮤니케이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총무 업무는 이렇게 정말 다양한 영역에서 업무를 진행하다 보니까 협력업체뿐만 아니라 시설팀 그리고 어쩔 때는 공무원을 상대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실무적으로는 좀 엑셀을 잘 하시면은 이제 야근을 안 하고 좀 칼퇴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선배들한테 예쁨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교원그룹의 스마트 오피스인 C랩을 창설할 때 이제 참여했었고, 그리고 현재 운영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C랩에서 임직원들이 편안한 환경에서 회의도 하고 행사도 하고 그리고 휴식도 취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임직원의 성과 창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총무 이제 직무를 지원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특별한 전문 자격증이나 이런 건 필요한 건 없으신데요. 이제 실제 입사하셔가지고 업무를 진행하면서 이제 관련 전문성을 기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학생 시절에 이제 준비할 수 있는 자격증을 말씀드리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구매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제 구매 관련된 기본 지식을 함양할 수 있는 이제 구매자재관리사라는 KPM이라는 자격증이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총무팀에서 부동산 임대차 관련 업무를 많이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은 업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총무팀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지원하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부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심한 부분과 일을 잘 처리할 수 있는 성실함이 중요한데요. 이제 면접 시나 자소서를 작성할 때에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나 그런 부분을 어필하시기보다는 인성적인 부분을 다양한 경험 속에서 잘 풀어내시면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취업을 30살에 했어요. 아무래도 취업 기간이 길다 보니까 정말 많이 힘들기도 했었는데, 이제 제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하고 조금은 사소하지만 즐거운 추억들을 만들면서 그 시간들을 잘 버텨왔거든요. 이제 여러분들도 취업 많이 힘드시겠지만 열심히 준비하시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고요. 입사해서 만날 날을 고대하면서 제가 응원하겠습니다.